안녕하십니까, 두손모터스 대표자입니다. 이번 두손모터스에서는 마지막 방문 고객들 할인 이벤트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차량들이 입고가 되어 방문 고객분들 한해 가격을 대폭 할인하는 이벤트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기존 주차장에서 추가 주차장까지 얻어 더욱더 많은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도록 저렴한 가격들로 가격표 제시해 놓았으니 중고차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 더욱더 저렴하고 더욱더 합리적인 가격들로 중고차 만나보실 수 있도록 백오십 대가량 전시해 놓았습니다. 이번 마지막 최고의 할인 적용되는 차량들로 좋은 차량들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해 놨습니다. 서둘러 마지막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저렴하고 좋은 차들 구매할 수 있도록 준비해 놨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두손모터스에서는 항상 더욱더 저렴하고 더욱더 좋은 차량들을 판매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준비한 차량은 쌍용 티볼리 LX 이륜 고급형 차량입니다. 앞좌석, 뒷좌석까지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옵션으로는 roof rack, 하이패스 룸미러, 파워 윈도우, 전동 사이드 미러, 열선 steering wheel, steering wheel 리모컨, power door lock, 알루미늄 휠, 이씨엠 룸미러, 파워 steering wheel, 운전석, 동승석, 사이드 커튼 에어백 들어가 있습니다. 브레이크 잠금 방지 기능, 타이어 공기압 센서, 미끄럼 방지 기능, 차체 자세 제어장치 이에스씨 들어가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와 크루즈 컨트롤 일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과 레인 센서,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블루투스와 스마트키 버튼 시동, 오토 라이트, 앞좌석 에이브이 모니터, 무선도 잠금장치와 유에스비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시트 또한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앞좌석, 뒷좌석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시트 또한 운전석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이 차량 저희 두손모터스에서 준비한 가격은 삼백구십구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가격 하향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